오늘은 노대 탄항을 들어갑니다. 대상어는 벵에돔 하다가 안되면 자리돔 하고요. 아침에 들어갔다가 오후에 철수하는 당일 낚시예요. 이 자리돔이 전갱이처럼 잡기도 쉽고 굉장히 맛있는 어종입니다. 사실 제가 벵에돔 낚시도 잘하는데요. 자리돔이 더 맛있어서 자리돔 잡는 겁니다.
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?
그 아침에 근데 배는 뜨긴 뜨나요? 예. 아, 알겠습니다.
자, 가자!
8시 반입니다. 1시간 반 넘게 기다렸는데 안 간대요.
내 일할 줄 알았다.
플랜 B가 있습니다. 형님, 낚시 중이십니까?
왜? 이제 철수하려고.
철수한다고요?
어,
아침에 배 안 뜨던데요, 형님.
어?
아침 배 안 떴는데요.
아, 그거 말고 낚싯배 타고 돌아야지, 우리는.
아, 낚싯배 타고 들어가셨어요?
어, 어.
고기 혹시 많이 잡아놨습니까?
넘다. 어제 싹쓸이 묶고 두 마리 있다.
두 마리요? 뭔데요?
어, 뱅에.
뱅에는 됐습니다.
어, 너무 안 나오더라, 어제 밤에.
예, 형님.
날이 찹더라. 그렇네. <laughs> 언제 한번 날 잡아, 낚시 한번 하자.
알겠습니다, 형님. 그 커플로 낚시 한번 꼭 가겠습니다.
어.
예. 걱정하지 마십시오. 플랜 C도 있습니다.
어, 벌써.
아, 형님.
어,
집이십니까?
어,
아, 오늘 낚시 안 나가세요?
어, 안 나갔는데.
안
예.
나가십니까?
어, <laughs> 왜?
점심은 아직 안 드셨죠?
어, 아침도 아직 일단 먹으려 하는데. 점심 안 묻지, 당연히.
아니, 아침 드시지 말고 아침 겸 점심으로 식사는 하시죠?
지금?
아니, 그러니까 이제 한 뭐 10시나 이렇게요.
어,
9시 반이나 뭐 10시나.
언니 내려오고 있는 중이가 올라가려고 하는 기가.
아, 형님 보고 싶어서 통영에 왔죠.
아이, 거짓말 하지 말고.
<laughs> 아, 형님 뭐 낚시하러 왔다가 뭐 안개 때문에 배가 안 뜨는 줄 압니까?
안개 때문에 안 떴네.
<laughs> 형님 보고 싶어서 통영 왔다니까요.
안개 안 꼈는데 아침에 안개 꼈는가 봐.
아유, 하여튼 그렇습니다, 형님. 한 10시 안으로 가서 전화 드릴게요.
응. 어.
예. 아, 형님 오랜만입니다.
어.
<laughs>
아이고, 아침부터 와가 지금 아침 겸 점심 먹고 있네.
형님, 곤리도에는 그 자리돔 좀 나옵니까?
자리도 내 보니까 자리도보다 망상어가 많아서 안 되겠더라.
예.
자리도 거의 없다. 손에 꼽을 정도로 이래 몇 마리 안 되더라. 안 가는 게 낫다, 자리도 지금.
자, 갈비탕은 잘 얻어먹었고요. 플랜 D 가겠습니다.
이젠 이유가 중요하지 않아요.
여보세요?
예, 부장님.
아, 그 지세포 계십니까?
예, 저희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지세포로 출발하려고, 예, 밥 먹고, 예.
아, 출발하려고 예.
예,
뭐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.
예.
고기 잡으시면 전화 좀 주이소.
아, 뭐 사진 그런 거, 예.
사진요?
아닙니까? 고기,
아니, 그 고기 중에서 자리돔 피든가요?
예, 예.
자리돔.
지금 저희 일행이 두 명 갔는데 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, 예. 선발티, 예.
<laughs> 뱅에보다는 자리돔 한 20마리만, 안 되면 10마리라도.
사진, 예. 아, 고기, 예.
예, 고기 사진은 필요 없고, 아까부터 사진 얘기고, 사진 필요 없고요.
아, 저는 가뭐, 극장에 자리돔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
자리돔 한 10마리 이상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이, 뱅에보다 자리돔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.
아, 그 자리돔 카드 꼭 사가시고요.
예. 내가 그, 우리, 저, 숭어 잡는 카드 채비하면 되지, 예.
예. 아닙니다. 자리돔 카드 따로 있어요.
아, 좀 한번 물어보고 살게요. 그럼. 하여튼 바늘 어서 작은 거지 않습니까?
예, 예.
알겠습니다.
오늘은 자리돔 잡아서 드시고, 예, 저도 몇 마리 얻어가겠습니다.
예, 최대한 많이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, 알겠습니다. 기다릴게요.
예.
예.
제가 왜 전갱이나 자리돔 같은 걸 좋아하냐 그러면요, 맛있기야 돌돔이 맛있죠. 근데 뭐 여러분이나 저나 못 잡잖아요. 그리고 뭐 잡기 쉬운 거 망상어, 잡기는 쉬운데 맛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잡기도 쉽고 맛도 있는 거, 그게 바로 전갱이나 자리돔입니다. 자리돔 얻으러 갈게요. 11시 반이 넘었네요. 예, 지금 제 짐을 보시면 낚시 가방이 없어요. 어차피 고기를 얻어서 갈 거라서 좀 구경하다가 고기 얻어 가겠습니다. 아, 대거리님 진짜 4주 연속 <laughs> 100개 될 줄이야. 많이 잡아놓으셨습니까?
언제 던집니까?
아, 언제 던집니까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 한 2시간 구경하다가 가겠습니다. 자, 구경한 지 30분이 지났는데 방금 한 마리 하셨죠? 와, 씨알 괜찮네요. 이거 완전 바닥에서 무는 것 같던데. 어머, 지금 한 마리는 우연히 나온 것 같아요. 다들 열심히 하는데 소강 상태고요. 여기 방파제 초입 쪽에 저기 계단 데크 있죠. 저렇게 올라가면 저쪽 갯바위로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기나 구경 갔다 올게요. 계단은 별로 없어요. 나중에 루어대 들고 간편하게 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길은 그냥 무난한 트레킹 코스입니다. 약간 오르막 정도? 진짜 힘든 거 하나 없네요. 정자도 있고 <laughs> 괜찮은데요? 정자 지나자마자 첫 번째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. 요렇게 보이시나요? 정자 지나자마자 바로 내려오는 곳으로 내려왔는데요. 길은 잘 되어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어, 왔니?
포인트 좋습니다. 저쪽도 내려갈 수 있고 저 멀리 멀리도 지금 조사님들이 계시거든요. 저 맨몸이니까 지금 가벼우니까 한번 갔다 와 볼게요.
아까 거기서 한 3, 4분 정도 걸어오면 또 이렇게 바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. 요쪽으로 내려가면 조금 위험할 것 같긴 한데 바다하고는 엄청 가깝습니다. 요쪽으로 내려가나? 길이 있어요. 아, 요렇게 해서 요로 가나 봅니다. 요 두 번째 내려온 길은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. 경사가 조금 있고 바위들도 조금 더 위험하네요. 굳이 여기까지 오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설 자리가 별로 없죠. 바위가 위험하고 저기 넓은 곳은 못 건너갑니다. 방금 제가 졸로 내려갔거든요. 건너편에 흰 바위가 이거예요. 평평하죠. 요쪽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고 요쪽도 안 내려가셔도 되고, 사람이 다니는 길들은 다 티가 나죠. 여기 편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가볼게요. 여기가 포인트가 제일 좋습니다. 요렇게 조사님들도 계시고 포인트도 넓어요. 저 끝에 있는 분도 있고 저 끝에 저 끝에 저 끝에. 여기 포인트 괜찮네요. 참고하세요. 2시 28분인데요. 조사님들이 많이 계신데 아까 한 마리 올라온 거 외에는 다 지금 못 잡고 있어요.
없어 이씨.
이래가지고는 저녁 안주가 없기 때문에 비장의 수단을 쓰겠습니다. 장승포입니다. 제가 이 수만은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냉장고 포인트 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장승포의 <laughs> 해맞이 민박이고요. 보자, 이건가? 이 손질도 안 하고 그냥 넣은 것 같은데. 여자친구 집에 왔고요. 두 마리가 크기가 비슷한데 요 왼쪽 게 좀 크니까 요거 재볼게요.
30 가까이 되네요. 20, 한 9? 총 6마리가 들어있던데 4마리는 다시 얼려놨습니다. 그 2마리는 튀김으로 할게요.
주님 만나러 가세요.
지금 몇 시냐면요, 10시 25분이에요. 제가 오늘 이거 찍어서 일요일 안에 올릴 겁니다. 아까 커뮤니티 댓글 보고 다른 건 다 괜찮았는데 형님 개 빠졌네요. <laughs> 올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찍어가지고 이게 오늘 안에 올린다는 거 얼마나 말도 안 되는지 유튜버들 알 거예요. 자, 빨리 먹자. 근데 오늘 이거 벵에돔 잡는다고 포인트를 몇 군데 돌아다닌 줄 아나? 빨리 빨리 먹어봐봐. 근데 집에 들어와서 지금 고기 손질하고 편집한다고 5분도 안 쉬었다. <laughs> 진짜. 맛있지?
음,
네, 빨리 먹고 들어가 자자.
자기는 편집해야지.